여러분, 저는 머리를 잘랐고요. 군대 있을 때보다 짧아졌어요.
얼마 주고 잘랐다 했죠?
만 이천 원.
만 이천 원? 어? 왜?
그럴 거면 그냥 오백 밧에서 자를 걸 그랬어.
한국이랑 똑같네. 싼 줄 알았네, 엄청.
네, 지금은 야시장으로 가는 길이고요. 네, 첫 야시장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신호를 되게 애들이 힘겹게 들고 있어요. 야시장에 도착했습니다.
어, 비가 와가지고.
일로, 일로 가자 일단.
비가 와서 이상하지 않아요?
어, 망고 개싸.
이십, 야, 썰렸던 거 그때 얼마였냐? 육십 아니었나?
육십오.
엄청 싸네.
요런 느낌이구나. 여기가 먹거리 코너인가 보다. 무빙.
여기, 여기랑 또 뿌담 야시장이라는 게 또 있네.
그건 내일 가자.
요 바로 앞이야.
아, 그래?
요 한 오 분 걸어오면 되지. 여기로 가면 일단 데 가볼래?
네가 정해.
뿌담 야시장. 여기는 근데 여기도 괜찮 괜찮 가보자. 그럼 나온 김에. 어차피 지금 너 뭐 먹을 거야?
아니?
그치, 배 안 고프지?
무슨 야시장이라고?
네. 뿌... 뿌담.
우담. 여기야, 여기. 여기야.
보통 야시장 이런 느낌이야?
다 달라, 컨셉이. 고추튀김. 비싸다고?
싸다고 싸다고. 이런 데서 이제 몇 개 사가지고 맥주 마시면서 앉아서 그냥 시간 보내는 거야?
맞아. 맞아. 개좋지. 어, 약반 사람 만났어요, 약반 사람. 내장이다, 내장.
아.
그래, 이런 거, 나 이런 거 먹고 싶어. 소세지.
음.
지금 여기서 살 거야? 아까 거기서 살게.
야, 여기 튀김도 맛있겠는데? 두 개만 담을까?
잠깐, 잠깐.
어, 뭐, 사와디카
쌍, 쌍.
투.
그러면 how much? How much?
เท่าไหร่คะ เท่าไหร่คะ twenty-five.
하나인가?
그냥 들어. Two, two, two.
어, no, no, no. 음, 값. 오, 점점 주머니가 담기고 있어. 야, 오징어 냄새 미쳤지?
와, 진짜 하나, 하나 먹을래? 하나 먹을래?
그 육십이랑 칠십이랑 뭐가 다른 거지?
크기?
육십으로 할까 그냥?
비싼 놈이야, 비싼 놈. 여기, 여기 물가 치고.
그니까.
어! 자,
그니까 어디서 먹어야 되지?
일단 저희 팟타이랑 이거 치킨이랑 이만저만 사왔습니다. 앞에는 고등학생으로 보이는 친구가 버스킹을 하고 있어요.
잘해.
그래?
잘하잖아 지금. 아, 본 거 같지. 갑자기.
음.
맛있어?
아니?
어? 어차피 맥주랑 먹으려고 산 거니까. 맥주만 마시면 됐지. 치킨 먼저 한 입 해볼래? 이따?